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 코스닥 둘 다 아주 시원하게 잘 올라줬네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2% 상승한 4105포인트로 마감을 해줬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1.5%나 이렇게 양봉으로 상승을 잘 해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부분의 종목이 상승한 괜찮은 하루였습니다. 특히 SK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아주 큰 상승폭을 보여줬는데요. SK하이닉스는 6%나 이렇게 상승하는 아주 또 시원한 상승세를 오랜만에 또 보여줬습니다. 투자 경고 먹은 이후로 조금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아무튼 오늘 6%나 급등을 해줬습니다. 사실 이제 지난 주말에 결국 반도체가 답인가, 다음 주 대응 계획은이란 제목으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반도체가 역시 26년 실적이 이제 보장된 종목이다 보니까 좀 매수를 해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추가 매수 기회는 주지를 않았네요. 그래서 이제 매주 이렇게 가급적이면 결산 영상을 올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게 시청하신 분들의 평은 괜찮았는데 시청 지속 시간도 여기 보시면은 꽤 높은 편이고, 그런데 주말이라 그런지 조회수가 좀 높진 않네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반도체는 우리 회원 단톡방 말씀드린 대로 삼성전자는 11만원 이하, SK하이닉스는 55 밑에서 담으면 그래도 결국에 내년에 수익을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upside가 크지 않지만 그래도 예상 실적이 있으니까 하방이 좀 지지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 주말 영상에서 삼성 SDI가 61선 지지만 해주면 그래도 좀 매수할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오늘 일단은 상황을 보고 좀 신규로 다시 좀 들어갔습니다. 이미 얼마 전에 수익 실현을 30만원대에서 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다시 또 매수를 했고요. 보시는 것처럼 계속 음봉으로 하락을 하다가 일단 61선 위로 오늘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앞으로 이제 이평선들이 모일 텐데요. 여기서 이제 반등을 좀 해주길 바라고요. 우리 삼성 SDI 일단은 장기적으로 괜찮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오늘 한번 들어갔고, 더 만약에 크게 하락을 해서 여기 이제 61선 깨고 밑에 121선 향해서 쭉 하락을 해준다면은 다시 더 담으면 됩니다. 그렇게 분할 매수한다 생각하고 오늘 일단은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구리 가격이 계속 오른다라는 말을 좀 지겹게 해드렸는데요. 일요일에도 이렇게 구리 차트 보시면은 최근 한 달간 계속해서 이렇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자재, 금, 은, 구리가 이렇게 또 우상향해주는 그런 흐름이고요. 특히 구리가 이제 최근 들어서 이렇게 또 방향을 틀고 있어서 풍산 주가에 긍정적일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또 풍산이 이렇게 또 4%나 이렇게 반등을 해줬습니다. 풍산 같은 경우에는요, 오늘 이렇게 고가를 보시면은 10만 9,800원, 네, 한 11만원 수준까지 갔다가 다시 이제 60일선에 저항을 받고 좀 내려왔는데요. 일단은 11만원까지 안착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이제 12만원까지 일단 목표 주가를 가지고서 좀 대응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지금은 뭐 계속 홀딩해서 기다리는 뿐이고요. 이미 수익권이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투자 아이디어는 단톡방에 공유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채널 회원 가입해 주신 분들 계신데 우리 커뮤니티 게시글에 회원 게시글이 따로 보이실 겁니다. 거기에 단톡방 링크는 있으니까 들어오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S-Oil, 에너지도 이제 그 주말 영상에서 이제 내년도 괜찮은, 실적이 괜찮은 종목인데 최근에 주가가 많이 좀 내려왔다. 이렇게 좀 또 계속해서 조정을 받다가 오늘 이렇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장중에는 4%까지 올랐다가 3% 상승 마감을 했고요. 일단 제가 절반만 팔았기 때문에 일단 좀 더 기다리면서 10만원을 향해 가주기를 기원을 하고요. 일단 9만원 위에서 수익 실현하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그 롯데케미칼 지금 석유화학 재편 아주 차근차근 되고 있습니다. 지금 석유화학 사업 재편안 제출이 완료됐다고 하고요. 지금 산업통상자원부를 비롯해서 정부가 계속해서 좀 석유화학 지금 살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석유화학이 무너지면 여수산단이라던가 대산 다들 진짜 힘들어지거든요. 뭐 울산이야 다른 뭐 사업군들도 많긴 하지만 여수나 대산 이런 데는 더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지역 사회가 무너지기 때문에 정부에서 좀 잘 지원도 해주고 기업들도 자발적으로 좀 사업 재편을 해가지고 좀 성공적으로 마무리돼서 우리 롯데케미칼 주주들에게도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또 오늘 살짝 반등이 좀 나와줬고요. 삼성 SDI는 요 정도 마감됐고 DLENCU 아쉽게도 소폭 상승에 그쳤네요. 하이트진로는 좀 하락을 했고요. 그래서 코스피를 정리하면은 들고 있는 하이닉스, 삼성전자 일단 내년까지 꽉 잡아야 될 것 같고 혹시 하락한다면 추가 매수하면 되고요. 이제 그 다음 흐름은 이제 풍산, S-Oil 같은 좀 원자재 관련된 그런 종목들도 또 흐름이 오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지금 잘 가져가면 되겠다. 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소식, 콘텐트리 중앙이 10,000원을 회복해 줬습니다. 제가 콘중 지난주 금요일에 베팅했습니다 하면서 영상을 올려드렸죠. 네, 1억 3천만 원 베팅이 된 종목인데요. 그래도 10,000원 위로 매수안으로 올라가서 다행이고요. 왜 요 10,000원이 중요하냐? 이게 이 심리적인 가격이라고 하죠. 그런 부분도 있고요. 이제 기술적으로 보면요, 지금 5일선 위로 올라왔단 말이죠. 그리고 저 위에 121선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요대로 소폭 우상향 하면서 12,000원 선을 가준다면은 이게 이제 이평선이라고 하죠. 대부분 아시겠지만 말씀드리면은 5일선, 뭐 21선, 61선, 121선이 예, 차례대로 위에서부터 단기 이평선 그리고 중기, 장기 이렇게 순서대로 되어 있는 게 바로 이 정배열이라고 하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121선이 위에 있는 거 역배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역배열이 생겼다는 거는 결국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했다는 얘기고요. 이렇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런 역배열이 생기는 거고, 요거를 이제 저항으로 이제 가지고 있다가 이거를 뚫으면 또 지지선이 되거든요. 그래서 10,200원을 여기서 이제 쭉 올라가서 뚫어주고, 이평선이 모였을 때 그리고 뚫은 상태에서 지지를 받고 요 전고점인 11,530원, 네, 그걸 향해서 이제 올라가 줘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게 이제 기본적인 기술적 분석인데요. 꼭 맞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거를 이제 참고하는 이유는 우리가 매매할 때 그냥 기준점을 가질 수가 있고요. 우리가 심리적으로도 좀 빠지더라도 그래도 아직 21선은 지지해 줬네, 5일선 타고 올라가고 있네, 이런 걸 보면서 심리적으로도 안정감을 갖고 또 참고 차원에서 이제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기술적 분석을 뭐 맹신한다기보다는 그래도 그냥 참고해서 이렇게 대응을 하는 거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물론 가장 중요한 거는 기업의 펀더멘탈이 좋아져야 됩니다. 예, 그런데 콘중은 어쨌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이 메가박스가 돈을 다 빨아먹는 적자 회사인데요. 지금 주토피아 2 주말 동안에 600만을 넘어줬습니다. 지금 633만 명. 그래서 올해 흥행 1위였던 귀멸의 칼날을 앞서서 이제 600만을 돌파를 해줬습니다. 이제 영화는 안 되나 봐요. 지금 뭐 애니메이션의 시대인데요. 주토피아 2가 다시 올해 흥행 1위로 올라섰고요. 다음으로 이제 아바타가 그걸 뒤쫓고 있죠. 지금 174만 명. 네, 이 추세라고 하면은 1000만을 돌파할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1000만 근처까지는 계속해서 늘어날 것 같습니다. 주말에 저도 가서 봤는데요. 일단 스토리는 조금 1, 2랑 비슷한 감이 없잖아 있는데 영화 자체는 볼만했습니다. 3시간 조금 길긴 했는데 그래도 괜찮았고 지금 평점도 9점으로 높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도 그렇고 아무튼 펀더멘탈도 좀 좋아진다면은 콘중이 또 비중이 커진 만큼 큰 수익 줄 수 있기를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종목들은 아쉽게도 조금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도 ETF들 제가 연금계좌로 갖고 있는 종목들인데요. 전부 상승 괜찮네요. 아무튼 오늘 전반적으로 상승장이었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제 계좌 보시면 하이닉스 어느새 플러스 10%, 풍산 6%, 삼전 4%인데요. 아무튼 지금 굳이 매도할 이유는 없습니다. 지금 잘 가고 있고요. DLENCU, S-Oil도 뭐 마이너스 2% 수준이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기다리면은 빨간불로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뭐 코스닥은 비슷한 수준으로 특별히 뭐 코멘트 드릴 만한 사항은 없고요. 전 종목 익절 챌린지 콘중 그래도 마이너스 20%, 제가 마지노선으로 삼고 있는 마이너스 20까지는 회복을 해줬습니다. 다시는 10,000원 밑으로 안 가기를 좀 바라는데요. 예, 그게 뭐 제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지만 조금 희망을 갖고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이제 200명이 넘는 분이 투표를 해주셔서 세로 영상이 좋다라고 해서 이제 세로로 다시 <laughs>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 가로 영상은 이제 주말에 PPT로 이쁘게 만든 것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